안녕하십니까. 창세기 31장입니다. 이 장은 이제 야곱하고 라반하고 이제 헤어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וישמע, 그가 들었다. את דברי בני לבן לאמור, 예. 라반의 아들들의 말한 말들, 이야기들을 그가 들었다. 예. 야곱이 들어버린 거죠. 말을 하기를, לאמור, 말을 하기를, אמר에서 왔죠. לאמור, 그가 말을 하기를 어떻게 했냐. לקח יעקב, 예. 야곱이 가져갔대. לקח take죠. 가져갔었다. 뭘, את 무엇을, כל אשר לאבינו, 예, 끊어졌죠. 무엇을 가져갔냐면은 כל אשר לאבינו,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 אבינו, 우리 아버지의 것, כל 모두를, 모두를 몽땅 다 그놈이 야곱이 가져갔대. 그 얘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ומאשר, מ 플러스 אשר죠. 그것으로부터 לאבינו, 우리 아버지에게 속한 것으로부터 가져가 버렸대. 전에는 양이 많았는데 어느 날 가보니까 양들이 전부 다 새까맣게 다 변해, 점박이로 다 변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כל 모두를, 그래서 עשה את כל הכבוד, כבוד הזה, הזה는 this죠. This 이 כבוד, כבוד는 영광도 되고요. 그렇죠? 이 영광을 주님께 돌립니다. 예. 영광 glory, glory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כבוד가 부죠. 재산. 그래서 모든 영광을 그가 עשה 행했대. 예, 이것은 take 했다는 말이겠죠. 앞에서 לקח 했다는 말이 나왔으니까, 그쵸? לקח 했대 이렇게 해가지고 있고, 했대, 했대가 이게 לקח겠죠. את כל הכבוד 두 번 말했으니까 정말 그놈이 가져갔다 이런 말을 했네요. 그래서 이제 그가 그걸 들었는데 ירא, 그가 보았다. 야곱이 את פני לבן, 라반의 얼굴을 본 거예요. 그쵸? פני는 얼굴이죠. 앞을 봤는데 הנה 보니 איננו 없었다. נו는 여기 3MS suffix라고 되어 있죠. אי는 없다. נו는 그에게 없었다. עמו는 그와 함께도 되지만 여기서는 그를 향하여 그에게 대한 것이 없었다. 전에는 이제 라반한테 가고 요거 야곱이 요래 있으면은 아이고 아이고 내 조카, 아이고 내 조카 <laughs> 조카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이고 내 사위 <laughs> 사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갑자기 이분이 얼굴을 요래 돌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안 볼란다, 안 볼란다, 에헴 이렇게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아이고 사위가 왔으면 인사라도 하고 하지 고개를 획 돌리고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כתמול, כתמול, כ는 처럼, תמול은 이전이죠. Before, תמול. 그러니까 이전처럼 שלשום, שלשומ은 이게 שלוש에서 왔는데 שלוש 이건 3이고 그쵸? 그래서 이게 3도 되고 여기서 3일, 3일 전도 되고 그저, 그저께 뭐 그 어제 그제 그저께가 이제 요전에 요전에 이전에 이렇게 뜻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שלשום 이전 전에처럼 이렇게 됐어요. 전에, 아이고, 안 넘어갔다. 전에 전에처럼 전 전처럼 그에게 대하여 함께 있을 때 없었다. 눈치가 아무래도 다 내놔라 할 눈치였겠죠. 예. 그러자 이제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네요. ויאמר אדוני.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אל 야곱에게, 야곱에게.
이때 야곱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네요. 그렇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주님께서 ויאמר אל יעקב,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하셨느냐? שוב, שוב. 네, שוב는 return이죠. Return. 명령형. 돌아가라. 네. 돌아가라. אל ארץ אבותיך. 요 אבותיך는 your fathers. 예, 흐가 your고요. Your אבותי가 여기까지가 복수형이죠. 너희 아버지들의 땅으로 가라. 예, 이분은 이제 아브라함과 이삭의 땅으로 가라겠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ולמולדתך, 그리고 מולדת family. 그래서 너의 family한테 가라. ואהיה עמך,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אהיה는 היה, היה가 이제 여기서 1인칭이죠. 그러니까 אהיה 내가 있으리라. עמך, עמך, 너와 함께. 우리나라에 임마라는 말이 있죠. 임마, 임마. 여기 이제 허가 붙어가지고 저 너와 함께. 예, 하여튼 <laughs> 임마, 너와 함께 주님께서 하겠다. 그러니까 return하라, שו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וישלח, 그가 보내었다. 예, שלח, שלח 보내다죠. 보내다. 그래서 그가 보내었다. 야곱이, 예, 야곱이 보내었다.
여기 끊어졌죠? ויקרא, 그가 말을 불렀다. לרחל 플러스 וללאה, 여기 끊어졌죠? 요건 연계형이죠. 요 라헬과 레아를 불렀다. 일단 라헬을 먼저 불렀네요. 그렇죠? 1번 first는 라헬이고요. Second는 레아겠네요. 그렇죠? 라헬, 할 말이 있다. 잠시 와봐라. 그리고 레아도 와봐라. 그래가지고 השדה אל צאנו, 어디 갔느냐? שד에 갔다. שדה. השדה, השדה, 들에 갔다는 거죠. אל צאנו, 그의 양떼가 있는 어로 갔다. 야, 이거 몰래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ויאמר, 그가 말을 하였다. 라헬, 라헬에게 말을 하였다. 죄송합니다. <laughs> 라헬이 아니고 <laughs> 라헨. <laughs> 죄송합니다. 예. 라헨. 그들 점이요 3FP. 그리고 이제 끊어졌죠. 그들에게, 그녀들에게 이제 말을 했다. 뭐라고 했느냐? ראה, 봐라. 아, 봐라가 아니라 보니, 내가 본다. 본다. אנוכי, 내가 את פני אביכם, 너희들의, 그때 너희들의 아버지의 얼굴을 내가 봤는데 심상치 않다는 거죠. 예. כי, 그것은 또 볼 때에, 왜냐하면 איננו אלי, 나에게 없다. 그렇죠.
여기서 없다는 것이 요게 여기가 שלשום 이전 전에 이전처럼이죠. 여기가 그렇죠. 이전처럼이 아니다라는 말이죠. 그렇죠. 여기서 여기 이전처럼이 아니네. 아버님이 장인어른께서 날 안 봐. 안 보신단 말이야. 어떻게 하지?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ואלוהי ואלוהי אבי היה עמדי. 여기서 이제 번역이 이렇게 되었네요. 하지만 וא가 이게 하지만으로 해석되었네요. 하지만 이거 넘어갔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내 아버지, אבי, 나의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있다 이 말이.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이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여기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도 있지만은 죄송합니다. 예. 아, 예. 하여튼 했지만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이것도 되네요. 그렇죠? 지금 함께 하신다도 됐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왔어. 하셨어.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자, 넘어가고요. 6절. 그래서 이제 ואתנה את 플러스 나가 이제 2인칭 접미어. 그래서 당신들이, 그대들이, 그대들, 예, 그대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여보들이, 여보들은 좀 이상하네요. 여보들, 여보. 우리 집에서는 여보 한 분이기 때문에 이런 단어를 안 쓰거든요. 예, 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지금 부인이 4명인데 일단 2명을 불렀잖아요. 그렇죠? <laughs> 2명도 마찬가지로 불러야 되는데 일단 2명을 불러가지고 아테나, 당신들이 ידעתן, ידעתן, ידע, ידע는 알다죠. ידע인데 이 지금 FPD 했으니까 그대가 아신다. 그대가 아신다. 이렇게 됐죠. 끊으시고요. 그것은 וכל 모든 כוחי, 예, כוח죠. 예, 요거네요. Ability, able, force, fruit. 그러니까 여기서 번역은 내가 힘을 다해 섬겼거늘 했고요. 이것은 열매도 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게, 모든 것이, 모든 일들이, 모든 지금 잘 된 거 있잖아요. 양들 많아진 거. 내 힘이다. 내 힘이다. 또 내가 수고한 거다. 내가 수고했다. 나의 열매다. 내가 이래가지고, 나 정직하게 훔친 것도 없고, 약속한 대로 점박이 놓으면 내 거, 얼룩덜룩 내 거, 깨끗한 거는 라반 거 했는데, 그쵸. 그래가지고 거의 끊어지고요. עבדתי, 내가 섬겼다. 종노릇 했다. את אביכם, 당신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아, 이게 제 생각인데요. 이 지금 양들이 이 라반에게는 아들들도 있잖아요. 그쵸? 그럼 아들들은 저거 양들이 다 있고, 아들들, 양들이 쫙 있는데, 라반 양이 요래 있었는데, 이 라반의 양들이 얼룩덜룩이 다 돼버렸잖아요. 그죠? 얼룩덜룩이 다 되면서 요만큼은 야곱게 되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들들이, 야, 아버지 양 다 뺏기고 잘 됐다. 뭐, <laughs> 잘 돼가십니다. 이렇게 이야기가 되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제 야곱이 하는 말이, 내가, 장인어른 당신 아버지를 내가 모든 힘을 다해서 내가 일했잖아. 그거 알잖아. 아시다시피 이렇게 딱 얘기를 했죠.
처가 땅에 와가지고 이 개고생을 했는데, 근데 이제 아버지가 난 장인어른한테 섭섭한 게 있는데, אביהן 당신 아버지 해텔 하탈에서 왔고요. 하탈은 deceive 이래 나왔네요. 하탈 deal deceitfully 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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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이 나도록, 그죠? 탈이 나도록 하, 탈을 하였다. 속였다. Mock 조롱하였다. 빤히 보고 있는데, 그쵸? 아버지 장인어른 빤히 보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주고 이다 내 거 이렇게 다 줬고 내 재산이 이래 양이 많아. 야곱은 양은 한 두 마리 이래 뭐 양도 안 주고 죽도록 일하고 그래서 해텔 속였다. 비 나에게 끊어졌죠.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했느냐. החליף חלף abolish abolish 막 없애버린 거, 그쵸, 있잖아요. Cut off 잘라버린 거, 바꾼 거, 바꾸다, חלף חלף חלף. 예. 별로 안 좋은 얘기네, 그쵸. 사람도 이렇게 말 바꾸면 사기꾼, 야. 말 바꾸는 인간은 인간이시다. 사기꾼, 야. 근데 내가 참 나쁜 놈이라고 말을 하지만은, 장인어른이 חלף, חלף, 이랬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바깥에 무엇을 משכורתי שכר는 삭시잖아요. 그렇죠? שכר 삭시인데요. 월급 멤이 붙어가지고 그래서 삭시 됐잖아요. 임금을 חלף 바꿨다. עשרת מונים עשר는 10번이죠. 10, 10, 10번 מונים, מונים은 타임 몇 번. 만나는 마나 헤아리다, 세아리다, 헤아리다, 또 지정하다, 임명하다, 분배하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점이 여기 딱 찍히면서 모네. 그래서 헤아림, 그러니까 10번을 헤아렸다. 이렇게, 그쵸? 이 에세레트 모니 10번, 10번은 완전 수네, 그쵸? 완전히 속인, 완전히, 그쵸. 레아 준 것도 속인 거죠. 레아, 원래 라헬 주기로 해놓고, 레아 주놓고 7년 더 일해라. 이런 사기가 있냐. 예, 7년, 7년, 7년 대환난. <laughs> 하여튼 7년 더 일했잖아요. 그쵸? 여러, 로 없다. 네타누, 나탄, 나탄, 주다. 엘로힘. 지금 여기 레하라는요, 하라는 악하게죠. 악하게. 또 해를 끼치도록 임마디 나에게는 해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셨다. 예, 그러니까 그렇게 10번이나 속였지만 하나님은 나한테 해를 안 주셨다. 이 야곱은요, 하나님은 나한테 다 이렇게 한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렇죠? 네, 8절. 그래서 이제 8절에 뭐라고 했냐면요. 임은 만일이죠. 만일, 혹, 코, 임코는, 코가 thus잖아요. Thus. 따라서 근데 אם כה 하면은 만약에 연결되어서 번역해야 되죠. 혹시라도, 혹시 이제 요메르 그가 말하기를, 끊어졌죠? 그가 말하기를 נקודים, נקודים יהיה שקריך. 예.
너의 너의 그 급여가 되리라. נקודים이라면, 그쵸? נקודים, נקודים, speckled. 양이 오래 있는데 점 있는 것 같게라니까 갑자기 점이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그쵸? 이건 하나님의 역사다. 그리고 וירדו 그러자 나왔다. כל הצאן 모든 양이, 모든 그 양이, 그쵸? 모든 양이 נקודים נקודימ이 되었다. 야, 그럼 지금 라반의 양은 한 마리도 없는 거네요. 그죠? 라반은 한 두 마리 있나? 그리고 그 야곱은 양떼가 막 시커먼 양떼가, 그쵸? 시커먼 양떼가 막 바글바글바글 바글바글바글 그렇게 한 거네요. 그쵸? 애도 바글바글한데 양들도 시커먼 게 바글바글. 그리고 임코, 그리고 또 요마르 내가 그가 말하기를 עקודים, עקוד, עקוד. 예, עקודים은요, 양이 이래 무늬가, 이 무늬가 얼룩무늬, 얼룩무늬, 얼룩. 옆방이 좀 시끄러운데 <laughs> 죄송합니다. 옆방이 좀 시끄러워서 제가 녹음을 못하겠는데, עקודים, 예, 그래가지고 עקודים 이후에 שכרך 너의 그 급여가 שכר가 되리라 하고 말을 하면 וילדו 그들이 놓았다. כל 모든 הצאן עקודים, עקודימ을 낳았다. 그쵸? 예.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옆방에 조금 시끄러워서 녹음은 안 되는데 제가 집중이 안 되어서 여기까지 하고요. 하여튼 야곱의 간증, 야곱의 간증.
하여튼 그 얘기를 이제 부인들에게 하고 있네요. 예. 다음 주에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